반짝이는 별빛들 깜빡이는
나는 그래요. 집을 나왔어요. 떠들이죠.
나도 그래.
나는 방금 나왔어요. 세상이 나를 버렸거든요.
나도 그래.
어디로 가야 하죠, 우린?
그냥 여기 있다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어차피 세상은 한심하거든.
근데 왜 들어가요?
그게 한심한 지구에서 안심하는 법이야.
별처럼 다 우린 빛나 사라지지 마. 큰 존재니까 Let it shine.
집 나온 거 처음인 것 같은데 맞지?
네.
언제까지 있을 거야?
몰라요. 그냥 나는 왜 남들과는 다른지 모르겠어요.
세상에 사람 다 다르지.
근데 왜 계속 반말이죠?
나는 너보다 집 나온 건 선배야. 그냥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털어놔.
선배라고 대수인가.
자기 주관 있네. 좋아.
뭐 어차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볼 사람이니까 그냥 말할게요.
그래, 왜 집을 나왔니?
저는 열심히라는 말이 싫어요. 누가 만든 걸까요?
마치 투명한 색깔로 촉촉히 스며와 서로에게 물들던 시간들 채워지던 사랑빛 내 맘속 선명했던 사랑이 oh, 희미해지는 컬러 나홀로 이 어둠 속을 걸어 그토록 선명했던 우리 추억들은 이제 희미한 흑백처럼 Now we faded, Now we faded. 네 모습 아득해져가 깨지 못한 꿈처럼 내 맘속에 아련하게 남아 다시 네가 그리워. 한 폭의 풍경 같던 사랑이 oh, 희미해지는 컬러 나홀로 이 어둠 속을 걸어 그토록 선명했던 우리 추억들은 이제 희미한 흑백처럼 내 맘속에 눈부시게 물들었던 me and you. 눈물에 번진 컬러 슬픔에 젖은 듯 퍼져 희미해지는 컬러 널로 이 어둠 속을 걸어 그토록 선명했던 우리 추억들은 이제 희미한 흑백처럼 Now we fade oh, Now we fade oh, Now we fade oh, 희미해지는 컬러.
열심히라는 말이 싫다고? 왜?
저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해요. 나름 꾸준히 공부도 해서 남부럽지 않은 대학도 합격했어요. 좀 부풀려 말해서 악을 쓰고 여기까지 온 거라고요.
지금 열심히를 되게 돌려 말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언제부턴가 신경 쓰이는 게 생겼어요. 나는 앞으로 가고 싶은데 앞으로 나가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다른 친구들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다들 저를 앞질러 가요.
다른 친구들은 더 열심히 한 것 아닐까?
거봐요. 다들 열심히의 기준이 뭔데 그 말을 쓰는 거죠? 내가 들인 노력은 열심히 한 게 아닌가요?
그러네. 내가 잘못했다, 인정.
나는 정말 이 불공평한 세상이 싫어요. 억울해요.
이쯤에서 질문 하나 해도 될까? 이런 고민의 결정타가 뭐지? 어떤 계기가 있어서 집을 나온 것이잖아.
그 계기는 사실 없어요.
계기가 없다는 게 무슨 말이지? 그건 상당히 심각한데?
그냥 그런 거죠. 그래요.
우리 좀 더 솔직해집시다. 지금 보니 대학생 같은데 그런 고민이라면 성적이 대부분 아닌가?
아니에요. 성적도 그렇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아유, 이제 뭔가 말해줄 것 같은데.
그래요. 내가 바닥까지 보이는 기분이네.
별들도 잠에 든 이 밤 익숙하고 나서니까 잿빛의 도시를 넘어가 홀로 날 기다린 걸까? 우려서 주던 약속과 비밀이 시작된 작은 섬. 기억해 너와 내 별의 노래. 그날 우린 별이었지. 꿈으로 빛나던 그 멜로디 잊지 말아줘. 영원히 이곳은 우리의 Starlight, 우리의 Starlight. 함께 본 그날의 Starlight. 그 밤을 잊으면 안 돼. 이곳을 잊으면 안 돼. 결국 물거품이 될까? 꿈도 다 추억이 될까? 표류가 돼버린 네 항해. Yeah. 웃는 법을 잊은 듯해 회색 현실의 끝에 또 어둠이 날 부를 때 기억해 이곳에 있던 우리. 그날의 우린 별이었지. 애써매 남긴 노래 작은 노래 잊지 말아줘. 영원히 이곳은 우리의 Starlight, 우리의 Starlight. 함께 본 그날의 Starlight. 그 밤을 잊으면 안 돼. 이곳을 잊으면 안 돼. 누군가 내 이름을 불렀지. 색이 다른 눈동자에 저 고양이. 그 눈에 비친 나는 지쳐있어 여전히. 못 참들면 안 돼. 찾으면 안 돼. 이곳을 잊지 마. Starlight, 우리의 Starlight. 함께 본 그날의 Starlight. 그 밤을 잊으면 안 돼. 이곳을 잊으면 안 돼. Starlight, 너와 내 마법을 시작해 right now. 이름을 잊으면 안 돼. 마법이 풀리지 않게.
그래서 집을 나온 그 결정적인 포인트는 그건 뭐였을까?
사실 이번 주에 실습이 있었어요.
뭐 실습도 필요한 대학을 다니나 보네. 간호학과 그런 건가?
뭐 비슷해요. 저는 환자가 아니라 아이들을 보고 왔어요. 어리고 순수한 눈망울들이었죠. 모두가 궁금도깨비가 살 것 같은 눈으로 저를 쳐다봐 주는데 정말 하나하나 다 예쁘더라고요.
아까부터 핀트가 나가는 것 같은데 힘들어서 집 나온 건 맞지?
아휴, 맞아요. 전 진지한데 말 계속 끊지 좀 마세요. 아이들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하지만 제 수업까지 아이들이 좋아했으면 했는데 수업은 제 기대에 절반도 미치지 않았어요. 저는 아이들을 보며 보람되는 일을 하고 싶어서 이 진로를 택했는데 계속 회의감이 드네요.
목표가 생각보다 대단하네. 인생 좀 멋지게 산다.
목표가 저기 하늘에 걸려있으면 뭐해요. 저는 하늘에 닿을 수가 없는데. 다른 사람들은 근데 다들 어떻게 하늘에 닿는 걸까요?
그럼 남들은 덜 노력하는데 수업이 재밌다, 그 말인가?
아니, 뭐 꼭 남들이 노력을 안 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저도 남들에 뒤지지 않게 노력했다는 말이죠. 잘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면서 준비했는데요.
그래서 수업이 잘 안 된 건 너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인가?
정말 그쪽도 삐딱한 건 자기주관 확실하시네요. 그냥 저도 아이들이 재밌어하고 무언가 얻어간 것이 있는 것 같고 기억해줬으면 하는 그런 수업을 하고 싶었어요. 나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냥 비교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딱 보니 견적 나온다. 자기는 좀 자기를 힘들게 하는 스타일이네. 인생 힘들게 살지 마.
네?
어차피 다 지나갈 일이야.
혹시 우연히 널 다시 보면 나는 아무렇지 않을 수 있을까? 옆에 누가 서 있대도 내가 웃어줄 수가 있을까? 그땐 잘 가라는 그 한마디가 왜 그리 쉬운지 어차피 이러다 말겠지 했나봐. Yeah. 네가 없이 길어진 밤 너를 기다리는 시간 계속 멀어지는 모습에 밤새 잠 못 들어 어색해진 내 하루의 끝에 너 사라질 때 그때 웃으며 만날 수 있을까?
아주 조금만 더 내 곁에 서 있어줘. 너를 봐도 웃을 만큼만 더 있어줘. 혹시 다른 사람 곁에 없다면 그냥 그 뒤에 있을게. 내 곁에 서 있어줘요. 생각 없이 눈 감으면 지워질까 겁이 나던 맘이 아파 바보처럼 널 잊지 못하는 게 싫어하던 이별 노래가 날 위로해주는 지금 난 네가 많이 생각이 나. 아주 조금만 더 내 곁에 서 있어줘. 너를 봐도 웃을 만큼만 더 있어줘. 혹시 다른 사람 곁에 없다면 그냥 그 뒤에 있을게. 내 곁에 있어줘. 가끔은 너와 얘기하고 싶어. 가끔은 너를 안아보고 싶어. 너로 가득했던 순간, yeah. 눈뜰 수 없이 본 가득한 그때 그날처럼 우리 다시 사랑할 순 없을까? 혹시 다른 사람 곁에 없다면 그냥 그 뒤에 있을게. 내 곁에 서 있어줘요.
나는 뭐 그런 고민 안 한 것 같니? 나는 취준생이야. 전문 용어로 백수.
아, 제 고민이 별거 아니었네요.
고민의 무게는 비교하는 게 아니야. 고민은 고민 그대로 넘겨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잘 감이 안 와요.
세상 불공평한 거 전부 다 인정해. 그런데 불공평하다고 한탄하면 뭐하니? 그냥 나는 변하지 않는데. 그렇다고 세상도 변하지 않고.
뭔가 더 우울해지는데요?
우울함을 그냥 하나의 감정으로 인정하는 거야. 나도 사람인데. 우울이라는 감정이 존재하는데 내가 느끼지 말아야 할 이유는 없지. 그냥 그 기분을 잘 넘기면 되는 거야.
저는 극복하지 못하겠어요.
너는 노력이 너의 성과를 따라가지 못한다고 느끼겠지. 하지만 나는 그 고민을 하는 모습도 결과라고 생각해. 내가 좀 노력하는 게 더딜 수 있지.
그건 그러네요. 그래도 여전히 누군가 열심히 하라고 말하는 건 싫어요. 그 기준이 뭐길래 다들 노력만 바라보는지.
나도 싫다. 근데 사실 이기적인 거지. 나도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했을 때, 그리고 그걸 표현하고 싶을 때는 또 쓰고 싶잖아? 자기 보호 같은 거지.
생각해보니 또 그러네요. 아휴, 복잡해요. 머리 아파.
그래서 그냥 하나하나 풀려고 하지 말고 그냥 고민을 멈춰. 그냥 그런 고민이 있었지 하고 남겨둬. 나는 그래. 취업 준비하면서 나는 제자리도 아니고 뒤로 밀려나는 내 위치에 한참 머리 아파봤어.
어떻게 극복했어요? 저는 이 고민만으로도 힘든데.
극복하긴 그냥 힘들어하다가 깨달았어. 이건 고민하고 싶지가 않더라고. 세상이 나를 더 깊숙한 곳으로 밀어넣는 기분이 들긴 했지만 그냥 그런가 보다 싶었지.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말이 안 되는데. 뭔가 설득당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옷 없이 걷고 싶어. 아무 상관없이 시선. 부끄러운지도 모르는 너 일대로 돌아가서 집 없이 살고 싶어. 온 세계를 누비며 두 눈에 담은 것도 없이 방에 갇혀있기 싫어.
얼룩말을 타고 달려 횡단보도 건너 hands up yeah yeah 하고 싶은 대로 yeah yeah 무릉도로 위로 굴러 담벼락을 넘어 jump up yeah yeah. 숨 쉬는 거 freedom, 날 보는 거 freedom, 날 사랑하는 거 free, 알아가는 거 freedom, 노래하는 거 freedom, 춤추는 거 freedom, 내 편이 되는 거 free, I'm just so free.
길 없이 걷고 싶어 짐자리를 따라서 나의 발자국이 이곳에 처음 찍히도록 돈 없애고 싶어 온 세상을 가지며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두 손을 비우고 싶어. 저질러 네가 타고난 걸 커피도 빨리 해서 yeah. 하고 싶은 대로 yeah. 꽉 막힌 친구들도 별로 방법도 바람 좀 쉬어 yeah. 숨 쉬는 거 freedom, 날 보는 거 freedom, 날 사랑하는 거 freedom, 나가는 거 freedom, 노래하는 거 freedom, 춤추는 거 freedom, 날 편이 되는 거 freedom, just so freedom.
노력은 사실 우리를 자주 배신하지. 나는 10시간을 들여야 끝내는 일이 옆에 친구는 2시간 만에 해내고 심지어 점수는 나보다 높을지도 몰라. 어때? 참 세상 별로지 않니?
진짜 별로 그 자체.
점수가 결과면 다행이지. 당락이 결정된다고 생각해봐. 그 친구에게는 기적일 수 있지만 나는 그냥 현실이고 패배자로 남는 시간이겠지.
그냥 내 현실인 것 같아요. 나도 기적을 바라는 건 사치인가요?
자, 우리의 고민을 눈앞에 펼쳐봤는데 기분이 어때?
우울해요. 우울하다 못해 화가 나요. 뭐예요? 다시 원점이잖아요.
그치, 그 우울감에 더 몰입할 필요가 없어. 오히려 고민은 원점으로 돌아가 버려. 무슨 도돌이표가 있는 것처럼.
아, 고민을 제쳐두는 점은 이해가 되네요. 근데 극복하는 부분 또 다른 게 있나요?
나는 극복까지 도달하지 못했어. 사실 극복하려고 노력을 들이지 않지. 극복한다는 건 사실 모호하거든.
또 어려운 말 시작하셨네요. 아, 근데 왜 자꾸 말이 통하지? 저도 우리의 문제의 극복은 어디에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친구를 이기는 것이 극복인가요?
또 다른 상대를 만나면 계속 극복해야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 극복의 굴레 속에 사는 건데 듣기만 해도 인생 참 피곤해질 것 같아. 나는 극복은 내가 들인 노력이 어떻든 결과를 안을 수 있는 경지라고 생각해.
듣고 보니 맞네요. 그럼 극족은 극복한 것 아닌가요?
아니, 나는 딱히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아. 나도 결과가 노력에 비해 아쉬우면 기분 나빠. 속상하고. 그럼 속상한 것에서 그냥 그 기분을 인정하고 내 할 일을 하는 거야.
기분을 인정한다. 그럼 저는 제 첫 수업을 잘 못한 점에 있어서 어떻게 넘겨야 할까요?
못하면 아쉽지. 아쉬운 마음 그냥 담아둬. 그리고 다음 실습은 그냥 또 새로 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가끔은 자기 합리화를 하기도 해. 내 좋은 점 인정해버리고 그래 뭐 이 정도면 됐어. 이렇게 기억을 미화시키고 또 마음을 담아주지. 그냥 그 감정에 오래 머물지 않아.
이쯤 되니 날도 추운 게 느껴지고 들어가야겠어요. 고민 그만하고 노인 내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다려. 저기 저 또돌이들 안 보이니? 말 걸어줘야지. 여러분, 말 좀 걸게요.
갑자기요? 우리의 지구는 당신들에게 어떻게 느껴지나요?
우리는 한심하다고 생각했지만 다른 이들에겐 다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지구를 댓글로 표현해주신 분들 중 한 명을 추첨하여 공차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되게 좋네. 방송 안 들어도 맞출 수 있잖아.
그러니 많은 참여 부탁해요. 그럼 전 추워서 얼른 들어가 볼게요.
나도 이제 가야지. 좋은 산책이었네.
유난히 작은 저 별이
인풋과 아웃풋은 다르다. 그냥 그렇다.
깜빡이는 불 켜진 건물.
지금까지 제작 조시연, 기술 황지선, 진행의 박수진 이가은이었습니다. 젊은 지성의 소리. 여기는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EBS.